김치볶음밥을 이렇게 만들면 고기를 넣지 않아도 고기를 넣은 것만큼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초간단 김치볶음밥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선한 맛을 더해줄 대파를 조금 썰어줍니다. 신김치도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정도 준비해주시고요. 감칠맛을 더해줄 된장 반 스푼, 아까 썰어둔 대파, 간장 1스푼, 설탕이나 스테비아 조금, 마요네즈 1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때 저지방 마요네즈를 사용해주시면 더 좋은데요. 고기를 넣지 않아도 마요네즈로 인해서 풍미를 느끼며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더 색감을 내고 싶다면 고춧가루를 추가해 주셔도 좋아요. 준비가 끝났다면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른 뒤에 준비해둔 김치를 구워줍니다. 김치는 따로 볶아줄 필요는 없고요. 화면처럼 넓게 먼저 펼쳐주세요. 그리고 나서 뚜껑을 닫고 아래쪽이 지글지글 익을 수 있도록 약 1분간 조리해줍니다. 시간이 지나면 뚜껑은 열어주시고요. 아래쪽에 김치가 맛있게 익었다면 밥 한 공기 반 정도를 넣어주세요. 이때 밥은 식은 밥을 사용해주시면 밥이 퍼지지 않고 한 알 한 알 양념이 잘 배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만든 김치볶음밥은 된장의 깊은 맛, 마요네즈의 고소함과 신맛으로 인해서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요. 볶는 데는 특별한 기술은 없고 중불에서 맛있게 잘 볶아주시면 될 겁니다. 시간이 지나 맛있게 잘 익은 볶음밥은 적당한 그릇에 덜어주세요. 저는 계란과 함께 먹으니 단백질이 더해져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요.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